어, 오늘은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을 함께 우리가 나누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어, 저희가 원래 이제 누가복음을 한 장씩 이제 매주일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 어, 누가복음 십이 장을 이제 묵상하고 음, 이제 어떻게 이제 설교를 해야 될까 이제 고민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이제 처음 들었던 마음은 무엇이냐면, 이 누가복음 십이 장의 말씀이 어, 좀 도전이 되는 말, 좋게 말하면 도전이 되는 말씀이고, 또 다르게 말하면은 되게 이제 부담이 되는 말씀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은 이제 처음 설교를 준비할 때는 도전이 되고 또 부담이 되는 말씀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떠올려 봤어요. 이제 줌 화면에 서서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얼굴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니까 아, 조금 바꿔서 <laughs> 부드러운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제 하나님 말씀에는 항상 위로의 말씀이 있고 이제 도전의 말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어, 부드러울지 모르겠지만 부드러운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다음 주에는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부담스럽지만 이 도전이 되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에게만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대해서 함께 십이 장을 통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누가복음의 말씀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를 다양한 각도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우리가 누가복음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일 장부터 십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단순하게 정리하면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회복되는 곳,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졌어요. 그래서 병든 자가 그 병을 낫게 되고 귀신 들린 자가 회복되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회복과 치유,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의 통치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었죠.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사람들도 마음속에 조금 조금씩 하나님의 나라를 좋아하게 된 거예요. 아, 이런 나라라면, 이런 나라라면 나도 이런 나라에서 살고 싶다. 내가 이런 나라의 백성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그들도 이제 가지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된 것이죠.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그 사람들 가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죠. 대한민국에 살고 있지만 대한민국이 아닌 어떤 좋은 나라를 마음에 흠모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은 그 좋은 나라에 가서 내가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알고 있는 많은 분들도 여러 가지 뭐 꼭 그런 꿈을 가지고 한 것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그런 나라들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분들의 삶을 보면 각자 거기에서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어느 나라, 저 멀리 있는 어떤 뭐 환경이 오염되지 않는 그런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그 어떤 나라에서 살아가는가 보다 더 중요하고 더 급, 긴급한 문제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필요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필요를 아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이 하나님 나라의 필요를 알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어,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혹시 아프리카의 한 가운데에 있는 나라 이름을 혹시 아세요? 아프리카 한 가운데에 있는 나라. 그 나라 이름 뭐냐면 중앙아프리카예요. 어, 실제로 있어요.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어, 거기에 제가 아는 선교사님이 가서 선교 사역을 하신 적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중앙아프리카에 가서 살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와, 나 거기에 가서 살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죠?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나라를 잘 모르니까. 그 나라를 잘 모르니까 그런 것이죠. 그 중앙아프리카 좋은 나라인지 나쁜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그 나라에서 모르니까 별로 관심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누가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보고 있습니다. 이 누가는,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누가잖아요. 이 누가는 이 당대 최고의 나라였던 이 로마라는 나라의 아주 높은 고위 관리였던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게 누가복음이잖아요. 그런데 이 누가복음에서 누가가 이 데오빌로 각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가 로마라는, 로마라는 엄청난 나라에서 살고 있지만 사실 이 로마라는 나라는 내가 알고 있는 나라에 비하면 점과 같은 것에 불과하다. 내가 알고 있는 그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그 나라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가시고 온 나라다 하면서 누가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예배드리고 있는 사랑하는 성서청년 드림 공동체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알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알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나요? 말씀을 읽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은 이 나라가 없이는 결코 만족할 수가 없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이 시간 줌으로 또 유튜브로 예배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 나라에 속해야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 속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나라를 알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누가복음을 읽어보는 거예요. 누가복음 일 장부터 찬찬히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고 했어요.
처음 깨달아지지 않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 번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나라를 찾으시고 그 나라를 두드리시고 그 나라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그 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그의 통치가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그렇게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죠. 주여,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세요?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질문했어요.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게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것은 주여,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너무나도 기뻐하시면서 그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너희가 이렇게 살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주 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너희는 이 세상에 이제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다. 그 등불의 사명을 너희들이 감당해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서청년 드림 공동체는 이 세상을 밝히는 주님의 거룩한 등불인 줄로 믿습니다. 이 엄청난 자기 정체성을 늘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은 우리가 등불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주님께 무엇을 드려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께 무엇을 드려야 되는지. 오늘 본문 속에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작은 것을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가장 작은 것을 주님께 드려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 살고 있다 보니까 이 세상의 논리에 우리는 그냥 빠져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큰 것을 얻기 위해서는 큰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큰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큰 희생을 해야만 큰 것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희생은요, 아주 많은 경우에 정당한 희생이 아닐 경우가 많아요. 비인격적인 희생일 때가 있고, 비참한 희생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희생일 수도 있고, 죄악된 희생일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희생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요. 예수님의 나라에 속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것이죠. 부담스러워하는 것이죠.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기 사우디에 가서 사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겠죠. 왜냐하면 사우디는 술을 만들 수 없는 나라잖아요. 그죠? 술을 팔 수도 없고 술을 먹을 수도 없는 나라잖아요. 예. 그런 나라에 가는 것이 부담스러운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것이 부담스러워요. 왜 부담스러워하냐면 사람들 생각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너무나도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 때문에 사람들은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런데 이건 어떤 면에서 세상의 기준, 세상에 살아왔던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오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들이 한번 누가복음을 다시 한번 찬찬히 읽어보세요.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심지어는 죽었던 자를 살려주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셨어요. 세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단한 것을 요구하신 적이 없어요. 내가 너를 고쳐줬으니, 내가 너를 구해줬으니, 내가 너를 살려줬으니 내 재산의 절반을 나에게 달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상하게도 예수님을 믿으면 뭔가 대단한 것을 내어놓아야만 할 것 같은 그런 세상적인 부담감이 있는 것이죠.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러한 부담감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어, 내가 좀 못 살았거나, 내가 좀 죄를 지었거나, 내가 좀 하나님 보기에 부끄러운 일을 하면 교회에 나오는 것을 잠시 끊으려는 사람들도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좀 못 살았다고, 우리가 좀 죄를 지었다고 해서 우리를 다르게 대하지 않으세요. 만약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를 그렇게 대하기를 원하셨다면 애초부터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그대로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연약함 속에서 흘러나오는 우리의 삶도 기꺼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각자가 모니터 앞에서 또 이렇게 줌으로 예배드리고 있는데, 과연 이 가운데서 지난 한 주간의 삶이 너무나도 완벽해서, 너무나도 완벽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나만 봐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와 있는 지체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아니, 단 한 명도 없겠죠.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우리 모두는 실패한 사람이고, 우리 모두는 연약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이 장을 여러분들이 한번 설교가 끝나고 난 다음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는 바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유독 누가복음 십이 장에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이 많이 나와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의 특징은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 염려가 있지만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것, 그것이면 충분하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신앙이 아직 어린아이인데 주님께서 우리 보고 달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답게 하나님을 섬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 모습 그대로 기뻐하는 것이죠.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세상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어른이 되죠. 그러나 신앙 안에서는 교회 다닌 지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되고 삼십 년이 되었다고 해서 어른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조금 이상하잖아요. 큰 자가 작은 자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 된 자가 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인 것이죠. 교회에 얼마나 다녔느냐가 우리 믿음의 크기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작은 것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의 신앙의 상태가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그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이 드릴 수 있는 가장 작은 것, 가장 적은 것을 주님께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시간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예전에 그렇게 말했죠. 우리가 십오 분 큐티합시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십 분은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씀도 제가 이 강단에서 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다른 도전을 드려보고 싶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아깝지 않은 만큼을 드리세요. 여러분이 아깝지 않은 만큼, 조금 더 아깝지 않은 만큼을 여러분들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드리지 않는 사람은 안 돼요. 어, 우리에게는 이십사 시간 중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아까워하지 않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을 드려보세요. 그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려보세요. 여러분들의 재능을 하나님 앞에 드려보세요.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아까워하지 않을 만큼의 가장 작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보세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작은 것, 가장 적은 것을 드리는 것이지만 드리지 않는 것과 드리는 것은 엄청난 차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작은 것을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 해야 되는 두 번째는 다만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를 구하는 거예요. 이것은 두 번째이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가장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의 나라를 구하는 거예요. 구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기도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제가 가장 행복할 때가 있어요. 그것은 내 자녀가 원하는 것, 내 자녀가 갖고 싶은 것, 마음에 쏙 드는 것을 그 자녀에게 선물해 줬을 때 그때 가장 기뻐요. 가장, 가장 기뻐요. 이것은 우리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기를 원해요. 무엇이든지 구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그 무엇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들이 구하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그것을 우리가 받았을 때 우리는 세상 그 무엇을 받았을 때보다도 더 큰 감격과 기쁨이 우리에게 있을 것을 하나님이 먼저 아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무엇이든지 구하는 사람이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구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공급을 받으세요. 그리고 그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착각하게 됩니다. 내 노력으로 된 것이지, 내 힘으로 된 것이지, 내가 이렇게 쏟아 부었으니까 내가 이것을 이루었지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내가 노력하기만 하면 나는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교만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 이사야서 말씀을 큐티를 하고 있는데요. 이사야서 사십육 장에 보면 이 벨과 느보가 나와요. 벨과 느보가 나와요. 이게 이제 바벨론의 우상이거든요. 바벨론의 신이에요. 바벨론에 가면 이 바벨론 이 높은 계단 위에 신전이 있고 신전 안에 이 우상이 있는 것이죠. 이 우상이 있는 것이죠. 근데 바벨론 사람들이 그 우상을 섬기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여러 나라들을 정복하기 시작한 것이죠. 처음에는 한 나라였지만 두 나라, 네 나라, 여덟 나라, 열여섯 나라, 서른두 나라, 육십네 나라, 점점 점점 가속이 붙기 시작했어요. 벨과 느보를 의지했더니 정복하지 못할 나라가 없는 거예요. 정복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정복했어요. 나라는 태평성대를 누립니다. 부족한 곳이 없어요. 자신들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수많은 조공을 갖다 바칩니다. 이 바벨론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착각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착각에 빠지기 시작해요. 아, 처음에는 벨과 느보가 도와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되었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우리가 신이지. 우리가 신이지라는 착각을 된 거예요. 우리나라가 신이고 우리가 신이고 내가 신이다라고 생각이 된 거예요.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 내가 이 모든 것을 이루었지. 내가 이 모든 것을 이루었지. 우리는 더 이상 슬퍼하지 않고 우리에게는 절망이 없고 우리에게는 항상 행복한 일만 있을 거야 라고 그 사람들 스스로 착각한 거예요. 왜? 자신이 신이니까. 신은 불행하지 않잖아요. 그런 착각 속에 빠진 것이죠. 그런데 이사야서 말씀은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너희가 신적인 축제를 즐기고 있지만 곧 얼마 지나지 않아서 너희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기 때문에 초상집이 되어서 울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죄악된 인간의 한계가 바로 이것인 것이죠. 내 힘, 내 노력, 내 결정이 정답이라고 착각하는 것이 죄의 결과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해야 되는 두 번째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청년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 같이 작고 연약한 인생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할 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임하셔서 마침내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림으로써 온 세상을 구원하는 놀라운 에덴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라는 것이죠. 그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는요, 사실 온 세상을 구하는 기도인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도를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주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끼리 이제 줌으로 예배드리고 우리끼리 유튜브를 우리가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지나가다 어떤 세상 사람이 오늘 유튜브 방송을 딱 보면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한 이십 명쯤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세상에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막 제가 이제 말하고 있잖아요. 보면서 코웃음을 치겠죠, 그죠? 참 저 사람, 어, 저 사람 참 정신이 나갔거나 비정상이거나 <laughs> 망상에 빠졌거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러나 이것은 저의 말이 아니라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나오는 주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 여러분 성경책 있으면 성경책으로 보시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지금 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 읽었는데 쭉 앞으로 가서 십이 장 일 절 보면 엄청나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왔어요. 수만 명이 왔대요. 얼마나 많이 왔는지 사람이 짓밟혀 죽을 정도로 너무나도 많은 무리들이 왔대요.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보면서 흥분하거나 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겠다 생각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일용할 양식을 공급받기를 원하는 사람, 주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던 그 소수 적은 무리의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 모여있는 적은 무리, 하나님의 나라에 마음을 두고 있는 그 적은 무리면 충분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요, 많은 사람들이 소리 지를 때 임하는 것이 아니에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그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당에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오늘 줌 가운데 그의 나라가 임하고, 오늘 유튜브 가운데 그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도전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적은 무리가 되기를 도전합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것 모두 세상 것들이 아닙니까? 더 이상 우리가 그러한 것들 때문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에 저와 여러분의 전부를 드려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있죠. 기도하지 않으면서, 요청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는 착각을 우리가 더 이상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보잘것없어 보이는 저 새들도, 들에 핀 꽃도, 풀 한 포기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다라고 우리 성경은 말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셔서 그의 거룩한 나라에 살도록 하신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공급해 주시지 않는 일은 결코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 공급을 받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려고 예비하신 것, 그것이 무엇이었나요? 그것이 바로 성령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고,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길로 걸어가게 하며, 성령님은 우리 안에 잃어버렸던 진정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언제요? 기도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세상 것들 때문에 힘겨워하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것들은요, 마시면 마실수록 마치 바다의 짠물인 것처럼 우리의 목을 더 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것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맹물과 같은데요, 그것은 진정한 생수로서 우리가 그것을 마셨, 마셨을 때 우리 영혼이 소성케 되는 놀라운 능력의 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염려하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죠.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염려를 주님께 맡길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그 염려를 주님께 맡길 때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저희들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코로나 가운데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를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여러 가지 느낌들이 들겠죠. 우리가 때로는 성경 묵상이 잘 될 때도 있고, 또 때로는 이 말씀이 힘겨울 때도 있고, 왜냐하면 다양한 장르들을 왔다 갔다 하고 또 신약 같다 구약 같다 이렇게 하니까 우리 마음들이 잘 될다가도 또 잘 안 될 때가 있고, 어떤 지체는 잠언이 어렵지만 어떤 지체는 잠언이 더 쉬운 지체도 있고, 어떤 지체는 이사야서가 아주 어렵게 느껴지지만 또 어떤 지체는 이사야서가 더 쉽게 느껴지는 지체들이 있어요. 다양한 감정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합니다. 그 도전은 무엇이냐면 이제 우리에게 기도라는 것을 도전해 봅니다. 여러분, 아주 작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깝지 않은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드리는 것과 드리지 않는 것은 천지 차이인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향하여 나아가면서 저는 우리 청년부가 기도하는 청년부가 될 수 있기를, 물론 이 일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처럼 급하게 가지 않고 천천히 호흡을 같이 하면서 달려갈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이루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꼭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찬양을 이제 함께 고백하면서 그분의 나라를 구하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